포토샵 작업을 하다가요 다 끝내고 알씨로 확인했는데 이미지 색이 달라요. 포토샵은 조금 더 전체적으로 노랗고요. 왜 그러는 걸까요? 도와주세요.
안녕하세요. 지식틀지기입니다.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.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. 답변 드리겠습니다. 첫 번째는 해상도를 칠십이 픽셀즈로 지정해보세요. 모니터 해상도와 인터넷 해상도는 칠십이 픽셀즈하고 호환되기 때문에 가장 근접한 색을 보여줍니다. 그리고 gamut 아이콘을 이용하는 방법인데요. 컨트롤 플러스 쉬프트 플러스 Y 키를 눌러보시면 색이 변할 거예요. 그 색을 안전한 색으로 바꿔주시면 알씨에서도 변화 없이 작업한 색조 그대로가 보여질 거예요. 도움이 되셨나 모르겠네요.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쪽지 주세요. 지금까지 지식틀지기였습니다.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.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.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. 감사합니다.